안녕하십니까. 문건 풍수유람입니다. 여기는 조선의 삼 대 문장가이고 명필이신 양사언 선생님 묘소 하단입니다. 그의 시조가 적혀 있네요. 태산이 높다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르리 없건만은 사람이 제한이 오르고 매만 높다 하더라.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사언 선생님 묘역에 올라왔습니다. 앞에 있는 묘소는 숙부인 음성 박씨와 간성 이씨의 합장묘이고, 뒤로 보이는 묘가 양사언 선생의 묘소입니다. 양사언 선생은 조선 전기 문신으로 조선시대 삼 대 명필이고 대문장가였다고 합니다. 금강산 만폭동의 바위에 새긴 봉래풍악 원화 동천이라는 글씨는 현재까지도 칭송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선생은 천오백사십육 년 명종 일 년에 문과에 급제한 후 안변 대도호부사를 역임하기까지 여덟 고을을 다스렸는데, 가는 곳마다 선정을 베풀어 곳곳마다 떠난 후에 거사비가 세워졌다고 합니다. 봉분 앞에 연꽃 무늬를 조각한 묘비가 있는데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정성이 많이 들어갔고 소박하지만 아름다운 묘비입니다. 양사언 선생님 묘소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앞에 비석에는 뭐라고 써있냐면 통정대부 행 안변도호부사 양공지묘 이렇게 써있네요. 봉분의 형태도 조선 초기의 형식이 견고하면서도 모양이 좋아 보이네요. 묘소 뒤로 한번 가서 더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풍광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산들이 중중히 감싸주고 굉장히 멋있는데, 이 묘소의 풍수 파워를 확인해 보니까 선생님 묘소는 십오 해절 명당에 자리하고 앞에 자리한 두 부인의 묘소는 십삼 해절 명당입니다. 스틱을 놓은 게 보이죠? 예, 요 스틱을 놓은 곳이 바로 기륭 경계선입니다. 기륭 경계선을 넘어서 핵심 정열인 십오 해절 명당에 양사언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백호가 좋고 청룡이 좋고 조안이 좋다 한들 핵심 혈처에 모셨느냐가 관건입니다. 핵심 혈처에 모셨느냐가 관건이고, 그 핵심 혈처를 찾는 것이 바로 풍수의 기법인데, 그런 거는 어디 가고 격가지 얘기만 난무하는 것이 오늘의 풍수입니다. 양사언 선생님 묘소에서 말씀드렸습니다.